천만을 으는데 지금부터 노력을 해야 되고, 지금부터 신발은 한 켠에를 떨어뜨려야 됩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을 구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신다고 생각하지만 금박사벌의 희발입니다 이제 저는 안심이 됩니다. 여러분, 지금 종북 좌파와 언론이, 갈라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군파, 이 집회가 분멸된 거고, 최의 모양새를 맹글려 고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과거에 연합사를 해체해서 미군을 철수시키려고 할때 127개 단체가 연합을 해가지고 천만 서명함으로써 조한 미군을 현재까지 있게 했습니다. 만일에 3월 1일 날 천만이 모이면 현재까지 하고 있는 종북 좌파의 모든 것 대한민국을 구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천만 목사님을 무시고 정말 3월 1일 날은 정말 다른 데 여기 여기 모인 것안된다이 광원에서 모여가지고 우리 대통령이 계시는 삼각지까지 가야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한다고 결심하시고 제2의 전광훈 목사님이 부사가님들이라고 하신다면 다시 큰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군대의 뜻을 네, 내겠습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모시고 봅시다. 습니다이제민 제안으로 정말 번사의을시을 바랍니다. 이야, 너무 많이 와서 제가 팻말을 들고 있는데 지구, 우리 어, 지구입니다. 우리나라 지도그 트리 만 제가 좀 불러드릴게요. 여기 부산 28호 셔프 전라북도 제문고창 군산, 목포, 또저 뒤에 경남, 통영, 거제. 저쪽으로 가서 포항, 울진 이쪽으로 와서 5천와 끝났습니다! 우리가 이겼습니다! 왜 이겼는지는 이번에 모실 연사분의 연설을 잘 들어보시면 그 안에 해답이 있습니다 자, 자세를 정돈하시고 오늘 가장 중요한 분을 제가 소개할 때헌박스와 함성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5,300만 국민이요 더 이상 울지 마십시오 850만 해외동포여 더 이상 가슴 아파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겐 하나님께서 일찌감치 우리 앞에 세워주신 강단 있는 선지자가 계십니다 2030 청년이여 깨나라4050 청년이여 일어나라 지난 7년간 전국과 해외를 순회하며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내고 반드시 자유통일을 해내고 호소하고 계신 이 시대에 유일한 영적 지도자가 계십니다 사기 탐핵 거짓 내란죄, 불법 재판, 세레기 정치를 끝장내정해서 오늘 또전 국민을 향해 눈물겨운 호소를 하고 계신 이 시대에 단 하나뿐인 종교 지도자 이런 지도자를 우리 앞에 세워주신 하나님 너무나 고맙습니다 네. <laughs> 국민혁명의자, 사회공부장선거 진심이면 국민총관리위원장이시며 한기철 대표장을 지르시 전가농 목사님을 기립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5300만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이제 드디어 우리 강원 운동이 finally, 결국은 미국까지 전달이 되었습니다. 미국에서 이번에 시팩에서 대회를 했고 한국 사람들 중심으로 하는 캐스팩이 있는데 여기서 연설한 그 연설문을 우리 손답인 양이 통역을 해줄 테니까 이것은 대단한 사건입니다 this is a great 이거는 대한민국뿐이 아니라 윤석열을 건져내겠다고 하는 선언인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out. 이 연설을 미국의 연설을 잘 들어보시고 절대로 미국은 대한민국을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한번 들어봐 주세요 the next speaker are uh, walking to the stage now. Let's listen in. Good morning, CPAC. It, it was my honor to serve in 존널드 트럼프 대통령첫 임기 동안 국제 형사 정의를 담당하는 대사로서 사할수 있었던 것은 제게 큰 영광이었습니다. 이제 잠시 역사를 되돌아보고자 합니다. 1950년 조세 스탈린이 세운 북한 정부는 남한을 침공하여. 한반도를 장악하려 했습니다. 이 갈등 속에서 미국이 주도한 20여 개국 연합군은 공산주의 침략을 격퇴했지만 그 대가로 5만 명의 미군 희생자가 발생했습니다. 저는 한반도 전체가 지구상에서 가장 억압적이고 어두우며 부정의한 곳인 북한이 되는 것을 막기 위해 흘린 이군들의 피를 기립니다. 전 세계 여러 억압적인 지역들을 알고 있지만 북한은 그 중에서 단연 최악입니다. 이제 남한은 절벽 끝에 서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수십 년 동안 겪어보지 못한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미국을 사랑하고 미국과 굳건한 동맹 관계를 유지해 온윤 대통령이 탄핵되었으며 조기 퇴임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는 용기를 내요 That there are things that are amiss. There has been uh, there have been many indications of election. Fraud. We know something about that, I think. Here in the United States. And there is a parallel situation going on. 이와 유사한 상황이 한국에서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아시아의 도널드 트럼프라고도 불립니다. 그는 부정선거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 개혁령을 선포했습니다. 하지만 부정선거는 결국 더불어민주당의 압도적인 의회 권력을 앞세운 입법 독재로 이어졌고, 이는 북한 간첩들에게 피난처를 제공하고 중국 공산당의 영향력을 받아들이는 상황을 낳았습니다. 그들은 윤 대통령이 대한민국 국민에 의해 정당하게 선출된 대통령님에도 불구하고 헌법재판소에서 6 명의 재판관이 판에게 찬성하면 윤 대통령을 조기에 퇴진시킬 수 있다는 점을 노리고 있습니다. Hmm. 이렇게 서두르는 이유는 그의 주요 정치적 경쟁자인 이재명이 대통령직을 차지하기 때문입니다. 차지하기 위함입니다. 그는 미국의 제재와 유엔 안보리 결의안을 위반하면서 수백만 달러나 북한에 손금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북한과 중국 공산당과의 연계육도 제기되었습니다. 만약 그가 유죄 판결을 받으면. He be he be disqualified from being a candidate for president of South Korea. So there is a legal and political race going on to, to, to convict and remove President Yuen before is disqualified for running for president of Korea in the emergency election that will ensue if Yoon is removed. This is an issue for which freedom loving democracy loving not This is a situation where our government and our people should stand with our allies and the world know that the robbing of democracy and the destruction of democracy. 우리는 5만명의 미국인이 목숨을 바친 6.25전쟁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계속해서 번영할 수 있도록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t 한민국 국민이 선출한 h e g r e a t h Thank you. 감사합니다. <laughs> 자잘 들으셨죠? 이것을 요약하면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킨이유는 바로 이재명이놈이 시라 대통령해 처먹으려고 했다는 연설 잘 들으셨죠? 그러나 절대 그것은 성공하지 못할 것이다. 헌법재판소에 대해서 말하는 거 들으셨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강아문의 연설의 메아리가 드디어 미국에 들렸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7년 동안에 이 애국운동 한 것이 드디어 전 세계를 향하여 선포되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대한민국의 윤석열 대통령과 똑같다는 말 들으셨죠? 그러니까 빨리 윤석열 대통령이 빨리 이제 자유의 몸이 얻어서 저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게 되면 아마 그날로부터 세계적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so 이것을 이 연설에서 이미 조목조목 다 부석부석 다 연설했습니다 so in speech he knows about the details of 오히려 한국보다 더잘 알고 있어요 And he knows our situation. 어떻게 저 사람들이 한국 상황을 이렇게 잘 아는가 so well. 이것은 바로 방화문의 위력인 것입니다 오늘도 이 집회에 또 새로운 기록이 일어났습니다 today, 미국의 CIA 기관 And the US CIA. 그리고 미국 대사관에서 계속하여 집회 광경도 다 보고하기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집회에서 저런 연설이 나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기다 저도 한1% 정도 저도 기여를 했습니다. I also at this about 내가 미국의 로펌 비용을 한 달에 7,500만을 내면서 계속하여 75, 거기다 설명을 했습니다. To US and kept on to 그리고 이번에 가서도 내가 재계약을 다시 했습니다. I also my with them this time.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 만나게 해줄 것. 그 다음에 상원 의원 나머지. 다 70명 다 만나게 해줄 것. 그리고 내가 그, 어, 방송국에, 거기, 복스뉴스에 나를 출연해 줄 것. 최후의 목적은 뭐냐? 사원 의원에서 내가 연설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다가 사인을 하고 왔습니다. 한 달에 7 5 0 0만원씩을 내야 돼요. 그 돈을 누가 내야 돼요? 뭘 찾아봐, 내가 내야 된다 그래야지. 그 돈을 누가 내야 돼요? 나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할 자격이 있어요. Right ask... 제가 강군 운동을 7년 동안 안 했으면 my... 이미 벌써 대한민국 my... 북한으로 넘어갔습니다. 윤석, 저 문재인 때 이미 넘어갔어요. a l r 내가 기도 중에 벌써 깨닫고 right 절대로 내가 문재인 저 새끼를 대한민국을 북한으로 넘길 수 없게 하기 위해서 내가 노고 싸우다가 문재인 이 새끼 공관에서 내가 세번깜방 갔습니다. 그러니까 이른 6개 혐의로 갔지만은 yes, 100% 무죄 받고 나왔습니다. 전강운 목사에 대해서 me, yeah. 만약에 그때 이 문제인 이가 지 망대로 계속하도록 내버려뒀으면.